네, 바로 가겠습니다. 아니, 이거 줄였는데? 많이 추워? 예. 줄인 건데? 잠깐 끌까요? 너무 추워요? 잠깐 끌게요. 아, 명사, 관사 보시면 내가 뭐 이런 걸 써놨네? 그 명사, 관사 보시면 여러분, 오늘 하는 게 저번에 고기에서 했었던 거랑 좀 달라요. 그래서 명사, 관사를 아예 이제 대놓고 공부를 하는 파트는 사실 없어요. 그러니까 중학교 삼 학년 때 명사에서 시험 나온대, 관사에서 시험 나온대 이렇게 나오지 않아요. 그냥 그냥 흘러가듯이 안에 있는 거죠. 근데 알고는 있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주요 문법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기본적으로 서술형을 우리가 써야 되잖아요. 서술형을 쓰려면 a나 the 같은 걸로 틀린단 말이야. 깎아요. 점수를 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 주의해서 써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잘 기억하면서 들어보세요. 자, 명사부터 그리고 관사를 보면 관사는 정관사랑 부정관사로 나눠져 있어요. 아예 모를 만한 파트는 아니라고 봐. a랑 an을 부정관사라고 하고 the를 정관사라고 해요. 이거는 이따가 좀 더 복잡, 좀 더 이제 디테일하게 해줄게. <laughs> 그 다음에 명사는요, 크게로는 셀 수 있는 명사랑 셀 수 없는 명사로 크게 나누는 거야. 크게. 이거를 이제 말로는 셀 수 있는 걸 가산명사라고 하고 셀 수 없는 걸 불가산이라고 해. 그래서 이제 명사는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 자, 가산명사에 뭐가 있냐? 이, 이거 번호를 쓸게. 일 번과 이 번, 보통 명사와 집합명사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네가 지금 손으로 만져지고 한 개씩 셀 수 있는 것들. 그런 걸 보통 명사들이라고 해. 예. 집합은 덩어리로 보는 거를 집합명사라고 하거든요. 이따가 다시 볼게. 그 다음에 셀 수 없는 명사에는 추상명사, 물질명사, 고유명사 삼 번, 사 번, 오 번. 요렇게를 불가산명사라고 합니다. 예. 혹시 사랑 만져봤어? 사랑이 어떻게 생겼는데? 그런 관념명사라고 해요. 피스, 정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 행복, 본 사람, 뭐 그런 거. 아, 이런 걸 추상명사라고 하죠. 그 다음 물질명사는 만져져. 분명히 형태가 있어. 근데 그걸 한 개, 두 개로 셀 수는 없어. 물, 대표적인 물, 와인, 밀가루. 밀가루가 뭐, 뭐가 한 개인데? 이렇게 톡 찍으면 이게 한 개냐? 무슨 말인 줄 아시겠죠? 그런 걸 물질명사 셀 수 없는 걸로 간다. 그 다음에 고유명사는 한 개밖에 없는 걸 고유명사라고 해. 대한민국, 서울, 박미진, 송호연 이렇게 하나밖에 없는. 근데 그런 걸 여러분 왜 선생님 하나 있으면 하나 있는 거 아니에요?
셀 수 있냐고. 한 개밖에 없으니까 못 세잖아. 무슨 말인지 알- 아시겠죠? 그래서 고유명사가 불가산에 들어가는 거야. 자, 여기서 하나 더. 셀 수 있냐 없냐 나눴죠. 그러면 이렇게 셀 수 있냐 없냐로 나눴다. 자, 그러면 요거를 many랑 much로 꾸밀 건지 few나 little로 꾸밀 건지 바로 이런 걸 수량 형용사라고 해요. 어디에다가는 many를 붙이고 어디다 much를 붙이고 이렇게 나눠져 있단 말이죠. 이걸 난 아예 난생 처음 봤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파트가 명사 관사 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 자, 우리 그러면 하나씩 한번 가볼게요. 다음 페이지부터. 셀 수 있는 거냐, 없는 거냐부터. 야, 서서 할래? 괜찮아? <coughs> 추워야 잠을 안 잔다니까. 파이팅. 아니면 서서 하든가 물 먹고 오든가 하세요, 제가. 자, 셀 수 있는 명사부터 보면은, 그, 있는 거, 말했던 것처럼, 여- 이거 그냥 하나씩 갈게. 셀 수 있는 거, 없는 거. 자, 하나, 둘, 셋, 낱개를 셀 수 있다. 없는 건, 이거 되게 정리 잘 해놨더라고요. 일, 형태가 일정하지 않아서 셀 수 없는 거. 네, 이런 것들을 말하죠. 자, 그 다음에 셀 수 있는 거는 단수형과 복수형으로 표현 가능합니다. 하지만 복수형이 없죠. 셀 수 없는 거는. 아니, love는 love지 loves라고 말하지 않아요. pieces 이런 거 쓰지 않는다니까? 이런 거 안 쓴다고. Genie인데 genies, genie들이 많아? 아니잖아. 태양 하나잖아. 이런 거. 아, 이런 거 S 안 붙이죠. 그 다음 하나 더. 요 셀 수 있는 거에는 a나 an, the 같은 걸 붙이시고요. 그리고 또 한 번 반드시 단수형에서는 반드시 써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I can't sing. 나 노래 못해. I can't sing song 이라고 써하지 않아요. 예, sing a song 못해. 또는 sing this song을 못해. 이런 식으로 꼭 써주셔야 돼요. 이런 경우들. 다음에 <coughs> 마찬가지로 waters에다가 이렇게 막 붙이지 않는다고 했잖아. 근데 보면은 a water는 안 되지만 the는 가능하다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a love, a water, 뭐 a, 뭐 이런 식으로 쓰지, a genie, genie, a genie라고 쓰진 않잖아요. 근데 the는 붙이기도 한다라고 나와져 있는 거. 그 다음 many나 few 같은 걸로 이제 어, 나타내서 쓸 수 있습니다. Many poems, a few question이 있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데 얘는 much랑 little로 꾸밉니다. Much money, a little water 이런 식으로 이제 굉장히 나눠진 걸 잘 나눠놨더라고요. 이렇게 나눠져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 자, 셀 수 있는 거부터 한번 볼게. 셀 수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그냥 보통적인 부분에서 a boy, two boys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수일치도 이렇게 시켜줄 수 있는 걸 바로 보통 명사라고 하는 파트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집합명사 파트 한번 볼게요.
집합은 요거 family를 두 개로 봐야 돼. D랑 E를 봐봐. 예, 다 그 문장을. 그래서 얘도 family, 얘도 family인데 얘는 왜 was고 얘는 왜 have일까요? 이런 식으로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자, 뭐냐면 집합을 덩어리로 본다는 거는 단수랑 복수랑 가능하다라고 여기 나와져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좀 지금 이따가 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이거 다 외웠거든요. 저는 영어 과기도 했으니까 이거 다 외웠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아, 외우는 게 조금 빡셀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거 다 외워야 되거든요. 이거 그냥 다 외우고 그냥 그대로 나오는 거야. 왜냐고 묻지 마. 그냥 그렇게 쓰기로 했으니까. 이런 느낌이라서 그냥 다 외우시는 건데 왜 얘 family가 was도 되고 have도 될까? 우리 박씨 가족, 우리 가족 한 덩어리로 봤을 때는 단수로 보고요. 우리 가족 다 취향이 달라. 우리 가족 구성원들을 보는 거면은 복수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예문으로 한번 보면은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 가족을 예, 환영받았어. 가족 하나 덩어리로 보는 거죠. 이럴 때 단수로 본 건데 우리 가족은 그것에 관련돼서 다 다른 의견을 갖고 있어. 가족 구성원으로 보는 거니까 이때는 복수 취급을 한다 이거죠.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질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시 체크할게요. 그러니까 이 집합명사의 family, committee, staff, audience, class. 자, 우리 화목반 하나로 볼 수도 있지만 화목반 전체를 볼 수도 있다는 거죠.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런 걸 집합명사라고 하는 거야. 자, 다음 페이지 옮겨볼게요. 근데 여기서부터 약간 이제 빈출되는 부분 별표 쳐주셔니까 잘 봐. <coughs> 항상 복수 취급해줘야 되는 복수 집합 명사들도 있어. 그리고 셀 수 없는 명사를 취급하는 집합 명사도 있어. 대표적인 요 예시들이야. Luggage, baggage, furniture 이거 있죠. Furniture, clothing, equipment. 자, 주의할 거. S 붙이지 않습니다. 셀 수 없는 명사 취급하는 거야. 선생님, luggage 짐 아니에요? Baggage 짐이잖아요. 짐은 짐 한 개, 두 개, 세 개 가능한데? 취급 안 하는 집합 명사예요. Furniture가 가구잖아. 가구도 셀 수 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 센다. 그래서 clothing도 이런 것들, 이런 거를 s를 안 붙인다는 게 굉장히 빈출 중에 하나다, 이거. 빈출이니까 여기 luggage가 is라고 단수 취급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a나 an 같은 거 붙이지 않는 거야. 왜냐면 얘는 그냥 그냥 셀 수 없는 명사 취급인 거니까 주의하시고 그 다음 police 있죠. Police도 무조건 그냥 복수 취급이에요. Police 덩어리 하나로 봅니다. 경찰 전체를 그냥 의미하는 걸로 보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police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cattle도 많이 나오거든요. Cattle이 소떼거든. 소는 떼로 다닌다라는 걸로 보기 때문에 police, cattle, people 같은 거 무조건 그냥 복수 취급합니다. 이런 것도 집합명사에 들어가요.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괜찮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셀 수 없는 명사로 바로 가보죠.
추상, 고유, 물질명사. 추상, 아예 형체가 없고 생각으로만 있는 바로 관념명사들을 말하죠. passion, virtue, courage, love 이런 걸 추상명사라고 하고요. 고유명사 하나밖에 없는 것들, 뭐든지 하나밖에 없는 것들이고요. 무조건 앞글자를 항상 대문자로 쓴다라는 게 이제 그 특징 중에 하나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물질명사, 형태는 있지만 나누어서 셀 수가 없는 것들. 물 있어, 공기도 있지. 하지만 예, 이렇게 하지 없는 것들. 자, 그럼 이런 셀 수 없는 명사는 어떻게 세나요? 셀 수 있는 방법으로 세시면 되겠죠. 그래서 밑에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bottle로 세던가 glass로 세던가, 여기 많이 나오는 것만 체크할게. 어, bottle로 세던가 glass로 세던가, loaf는 빵 덩어리를 덩어리로 세- 세던가 아니면은 종이는 시트로 세고요. 케이크는 piece로 세고요. 볼로 세기도 하죠. 사실 이게 여기 나온 거 쌤이 제일 많이 나오는 것만 형광펜을 쳐준 거예요. 더 있어요. 더, 있- <laughs> 더 있어. gold는 gold나 gold나 비누는 바로 세고요. 다음에 꿀 같은 거는 jar, jar하고 항아리로 세고요. 또 뭐야, 스푼으로 세는 것도 있어. 뭐 소금이나 이런 건 스푼으로 세야 되잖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괜찮죠? 여기 등등등이 많긴 해요. 자, 다음 페이지 넘겨서 뭐 빼면 되냐면 알파벳 C 탈락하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빼는 거 없어요. 다음 명사 전환 이거 한번 볼게요. 보시면 어 이게 뭐래? 셀 수 있는 명사로의 전환이라고 나와 있네요. 원래는 셀 수 없는 게 원칙적으로는 셀 수가 없어. 그래서 붙일 수 a나 an 같은 걸 안 붙이는데 근데 그게 구체적인 거를 의미할 때는 붙이기도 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 이거 단어로 보면 돼. 옆에로 본다. 헤어는 원래는 헤어를 셀 수가 없어. 헤어 너무 많아 지금. 네 헤어 몇 갠데. 그쵸? 근데 a hair라고 이제 어 바닥에 a hair를 하나 발견했어. 이거는 한 개를 말하는 거죠. 괜찮죠? 그 다음 paper는 원래 종이 너무너무 많아, 종이는. 그래서 paper는 원래 a paper 이런 식으로 쓰지 않아. 근데 어 얘 papers가 되네. 이거는 신문이나 보고서나 문서라고 해석을 할 때는 그때는 papers라고 쓰기도 합니다. 신문을 말할 때 papers라고 쓰거든. 마찬가지. time은 시간 없지. Time's up. 끝났어. I don't have time. 시간 없어. 이런 식으로 쓰는데 It was a time, once upon a time 이런 식으로 어떤 한때, 기간 이런 걸 말할 때는 a를 붙이기도 합니다. 다음 또 room, a room 이렇게 나오잖아요. Enough room. 여기야 이거 공간 많네. 공간이라는 게 뭐가 있어? 모양이라 공간 많네. 자, 공간이라고 쓸 때 셀 수 없게 쓰는데 야, 우리 반에 우리 방에 집에 three rooms가 있어. 그 방이라고 그냥 해석을 할 때는 셀 수 있겠습니다.
괜찮죠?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안 돼 라고 가시면 안 돼요. 예외, 예외라고 좀 써놓을게. 예외니까. 여기 안 써져 있는 예외도 얼마나 많겠니? 네, 얼마나 많겠니? 정말 정말 많아요. 예시가. 여기에 나와 있지 않은 것 뿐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water도 원래는 안 된다고 생각하죠? 뭐 물이니까 waters 안 된다고 생각하죠? 자, 여러분 waters 있어요. Waters는 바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네, 특히나 어떤 바다를 말하냐면은 이쪽 바다 저쪽 바다 다 같이 모이는 바다를 waters라고 해요. 모르겠지만 이게 뭐 약간 공부를 해서 더 탁 파고 들어가면 끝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 이- 요 정도 그냥 많이 나오는 정도만 보세요. 이것까지 다 볼 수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보죠. 야, 이거 좀 빨리 넘어가도 될까요? Many랑 few는 셀 수 있는 거에 넣는 거 아시죠? 음, 이거는 내가 그냥 더 넘어갈게요. 옆으로 가봐. 근데 주의할 건 이거였잖아. Much랑 little은요? 셀 수 없는 거에다 쓰는 거였죠. 근데 a few랑 그냥 few, a little이랑 그냥 little. 자, 이거에서 a는 조금 있잖아. 조금 있는 거를 a를 붙인다는 거고 아예 없어버리면 거의 없는이라고 해석하는 거 부정어로 해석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죠. 되게 중요하다, 이거는. 그럼 이거 해석 한 번만 시켜봐도 될까요? 지한이가 해석 좀 해봐. There are few people who would try something so dangerous. 이거 해석 어떻게 할래? 어? 저기에는 there are는 있다라고 해석하는 거잖아. 어,
위험한 것을 시도해 보려는
어, 사람이 몇몇 있다. 집중하고 있는 거 맞아? 뭐라고 해석하는 거냐, 승현아? 거의 없다라고 해석하는 거죠. A가 없잖아. 되게 중요하다고. 이건 내용이 달라지는 거야. 위험한 걸 시도하려고 하는 사람이 조금 있다와 위험하려고 한 걸 시도하려고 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라는 건 느낌이 완전 달라지는 거야. 자, 그 다음. Some, any, a lot of. 얘는 다 가능이야. 셀 수 있는 거나 없는 거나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돈이 많아, a lot of money. 친구가 많아, a lot of friends. 붙여도 돼요. 그래서 이제 a lot of animals도 되지만 예, 여기 마찬가지예요. Some books도 되지만 some water도 되고 any books도 되지만 any information이라고 셀 수 없는 것도 쓰고요. 이렇게 그냥 다 가능하구나. 그 다음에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이거 이거는 해석 암기해라. 어, 자주 빈출이다. A number of와 the number of. A number of는 많은이라고 그냥 해석해요. 근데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라고 해석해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해석 한번 다시 시켜볼게요. 이 자건이가 첫 번째 거. A number of customer are complaining about the quality of the service. 뭐야?
많은 손님들은
어, 어.
Complain도 몰라. 저 진짜. 불평하다라는 뜻이죠? 왜 저러지? 다음에 승현이가 두 번째 거. The number of 이거는. The number of male teachers in element, elementary schools is decreasing. 뭐야?
어, 초등학교에서 여성 선생님의 수가 줄어들고.
왜 여성인데? Female이 여성이고 male이 남성이잖아.
Male이 남성입니다.
어, 어, 해봐. 남자 선생님들의 어, 수가 줄어들고 있다.
수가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괜찮죠? 근데 여기서 이거 a number of는 복수 취급한 거. The number of는 is decreasing 하고 있다. 단수 취급한 거. 이것도 중요합니다. 요거까지 빈출 중에 빈출이 이거. 괜찮죠? 네. 그래서 <coughs> 같이 한번 보요. 남겨서 그 알파벳 D 탈락하시면 됩니다. 육십오 쪽에. 자, 그 다음에 a와 the로 가겠습니다. 자, a랑 the를 한번 보시면은 부정관사 a, 정관사 the라고 들어가져 있을 거예요. 제가 a를 하면은 굉장히 기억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혹시 여러분들 알 수도 있긴 한데 쌤이 수원에 있을 때 유신고였거든요. 유신고라고 이쪽에 되게 유명한 고등학교였어요. 약간 보인고처럼. 모를 수도 있어. 근데 그 얘네 교복이 유명해. 위에도 초록색이고 아래, 아, 아래도 초록색이거든요. 메뚜기처럼. 약간 칠십 년대 군사 군복처럼 생겼어. 아마 봤을 수도 있어. 유명해. 근데 어쨌든 이 유신고가 아무래도 사립이다, 사립이다 보니까 되게 또 이상한 문제 많이 내거든요. 근데 제가 이게 아직도 기억나는 게 뭐냐면 선생님이 a에다가 밑줄을 친 다음에 a의 영영을 냈어요. 뭔 말인 줄 알아? 즉, 어시 뜻, a가 뜻이 꽤 많아요. 한 개라는 뜻도 있고, 뭐뭐 당이라는 뜻도 있고, 어떤이라는 a도 있고, 같은이라는 뜻도 되게 많아, a가 뜻이. 그래서 이걸 영영을 냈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나. 애들 다 틀려왔어. 다 틀려 올만하지 뭐. 이거, 이거 틀리라고 내는 건데. 네,
맞은 적 있었어요.
거의 다, 거의 그냥 찍었다고 봐야지.
답이 뭐예요?
아니, a 뜻이 많다고. 일 번부터 오 번까지 a의 영영을 써놨다고. A의 영영을 쓴 다음에 이 문장에 a의 영영에 맞는 것을 고르는 거야. 변태 같죠? 쟤 왜 그러는지 모르겠지? 고등학교는 그래요. 상상을 초월합니다. 자, 그러면, 그래서 이제 이걸 생각이 아직도 나요. 요즘에도 그러고 계시고, 거기 사립이라서 선생님도 안 바뀌잖아. 여전하십니다. 뭐 무슨 기타 치고 다닌다 그랬어. 여튼, 네. 볼게요. a가 뭐 많은지. 자, 형광펜 갑니다. 이거는 내용으로 봐야 돼요. 보시면, 아무거나 그냥 말할 때. 그냥 아무거나 하나. I need a, a newspaper 있을까? Where can I buy a newspaper? 그냥 어디서 살 수 있을까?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말할 때도 있고요. 다음, 집단의 직원이나 직업을 말할 때 as a photographer로, 프로그래머로, as a teacher로서 이런 식으로 이제 직업을 말할 때 쓰는 a도 있고요. 그 다음에 in a day, 하루 만에 take an hour, 한 시간 걸렸어. 이런 식으로 하나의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 다음 어떤 특정한 certain, 어 그냥 특정한이라는 뜻으로 쓰기도 해요. In a sense, 어떤 마, 어떤 면으로 봤을 때 대답이 answer가 이제 correct 하네. 이런 식으로. 다음에 뭐뭐 당이라는 a도 있어요. Three times a day, twice a month. 한 달에 한 달 당 하루에 세 번. 이런 식으로. 어, 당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그다음 종족 전체를 가리킬 때 a dog. 이거 강아지 한 마리를 말하는 게 아니야. 이게 a라는 일이라는 a가 아니라요. 강아지는 들을 수 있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종족을 가리키는 a도 있다고. 괜찮죠? 알고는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아, 그렇구나. 근데 중학교 때 이렇게까지 나오지 않을 거니까 아, 그냥 a가 뜻이 많구나. 요 정도. 네. 그 다음 the the는 특정할 때 쓰는 거예요. 정관사라는 건 정해놓을 때 쓰는 거를 말하는 거거든. 앞에 나온 걸 말할 때 그때 the를 쓰는 거야. 내가 아까 a는 아무거나 쓸 때 a를 쓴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I bought a book 하나 사고 and a magazine 하나 샀어. 근데 but I haven't read, 아직 읽진 않았어. The magazine을. 자, the는 앞에 나온 걸 말할 때 그때 the를 쓴다고. a는 처음 나올 때 쓴다고 하고. 요런 거를 제일 많이 쓰죠. 그 다음에 대부분에 보면은 상황으로 봤을 때 니랑 나랑 듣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을 때 그때 the를 써요. I'm going to the shopping mall. 나 the 쇼핑몰에 가려고. 그냥 아무거나 쇼핑몰 말하는 거 아니고 the 쇼핑몰이라고 하면 너랑 나랑 다 아는 나 여기 잠실에 롯데월드 몰 가려고. The 쇼핑몰. Please turn on the the heater 좀 켜줘. 이런 식으로. 둘 다 알고 있을 때. 그 다음 뒤에서 한정할 때 또 the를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쪽 지역 출신의 와인은 완전 이제 excellent야. 이렇게 쓸 때 a wine이라고 쓰시면 안 되고요. The wine이라고 쓰셔야 돼요. 뒤에서 이렇게 꾸밀 때. 이것도 되게 중요하게 보거든. From the region 출신의 the wine이 is excellent. 그러니까 the는 약간 정해주는 느낌이야. 그 와인 완전 좋아. 이런 느낌으로. 다음에 이거 기억하시죠? 최상급 the only, the very 뭐 이런 거 있잖아. The best, the first time이야. 이런 식으로 쓰는 요런 거에다가 이제 쓰고요. 다음에 유일한 거에다가 the를 붙이자. The earth, the sun, the government. Government는 한 나라의 정부는 하나씩이죠.
그 다음에 관용적으로는 그 악기에다가 무조건 the 쓰는 거 아시죠? Play the violin, play the piano 이런 식으로 쓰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한 개 더 나간다. a랑 the를 아예 안 붙이는 경우도 있잖아요. 축구나 그 운동명에다가는 또 the를 쓰시면 안 돼요. Play soccer, play basketball, play baseball 그냥 바로 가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요거 going to the movie 이런 식으로 가는, 가는 이제 영화를 보러 간다라는 식으로 쓰는 것들. 그래서 the bank냐, a bank냐. 자, 나는 오늘 은행을 가야 돼. Is there a bank? Bank 있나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마찬가지 아까 말했죠? The bank는 너랑 나랑 둘 다 알고 있는 그 the, a bank는 그냥 아무거나 다 벙키 bank 가야 되는데 is there a bank? Bank 하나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아무거나 그냥 말하는 걸 a. 그래서 부정관사, 정관사라는 거. 정해져 있는 거에 정관사를 쓰고 안 정해 있는 거는 그냥 a랑 an 같은 걸 쓰는 거야. 자, 다음 페이지 넘겨서 알파벳 D 탈락하고요. 알파벳 E도 탈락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주의해야 되는 관사 쓰임 한번 확인해 보죠. 주의해야 되는 걸 뭘 관, 주의를 하면 되는 걸까? 아, 관사 생략이 가능하군요. 관사를 생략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하나씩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우선 셀 수 없는 거에다가 쓰진 않, 않아요. Water를 a water 막 이런 식으로 쓰진 않는다는 거죠. Patience도 마찬가지고. 즉, 셀 수 없는 거에다가는 <coughs> 안 붙이는 게 맞는데 이 in the river에 있는 the water는 이제 굉장히 깨끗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뒤에서 수식해줄 땐 the를 붙인다고 했죠? 그 다음에 일반적인 거 그냥 정해지지 않은 복수명사에다가는 굳이 여기다 a cat라고 설마 쓸 거야? A cat라고 쓰겠다고? 복수형에다가는 안 붙이잖아요. 응. 그 다음에 사람 부를 때, 가족 관계를 말할 때 a mom 이렇게 불러? A 지니 이런 식으로 부르냐고. 안 부르잖아. 부르거나 이럴 때 가족 관계는 붙이지 않고요. 그 다음에 시설물이나 그 본래 목적으로 쓰일 때는 쓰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I leave for school. 그 다음에 school begin. 학교는 언제 시작하냐면 아홉 시에 시작해. 이거는 진짜 학교를 말하는 거야. I usually go to bed. 자러 가. 이런 식으로 시- 본래 목적인 자는 거. 본래 목적인 공부에 있을 때는 그냥 무관사를 붙이는데 엄마가 공부하러 간 건 아니겠지? 엄마가 to meet my teacher를 보러 가기 위해서 go to the school을 간 거야. 다음에 the bed에 앉았어. 이거는 자려고 간 게 아니라 잠깐 앉아 있으려고 했나 보지. 본래 의미가 아닐 때는 the를 붙이는 거예요. 그 다음 교통통신에다가 by taxi, by email 이런 식으로 써야 돼.
By 택시 타고 왔어. By a taxi 이런 식으로 by the taxi 이렇게 쓰지 않아요. 그다음에 이런 것들 운동 경기 말했죠. Play badminton, play basketball 이런 식으로 해요. 운동 경기 안 치고요. 그다음에 breakfast나 have lunch, have lunch 먹자. 어, 런, 그냥 그냥 lunch 쓰는 거예요. 어, a 같은 거 붙이지 않는다라는 거. Watching TV 그냥 바로 TV 쓰고요. 이런 것들 예, 넘겨보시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나와져 있는 거 하나씩 보면은 셀 수 있는 단수명사는 단독으로 쓰일 수 없다라고 들어가져 있는 거 있잖아. 서술형 굉장히 주의하라고 내가 써놨어. He was great scholar야. 위대한 학자였어. 이렇게 말을 할 때 셀 수 있으면 이렇게 a를 꼭 하나 붙여줘야 돼. A나 the 같은 거. Take one pill. 네, 이런 것들. That person is 또는 he wanted to read 읽고 싶어 했어. Novel을 이렇게 그냥 novel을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my novel을 또는 the novel 그 소설을 이런 식으로 붙여줘야 돼. 안 붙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she was great scholar 이렇게 쓰시면 틀리다는 얘기예요. 이런 거 하나로 이 서술형이 하나씩 깎이는 거야. 네. 이런 것들 굉장히 주의해서 보시고요. 관사 위치가 기본적으로는 명사 앞에다가 관사를 붙이죠. A, an 이런 거를 붙여가지고 명사 이렇게 앞에다가 붙이는데 요거 순서 암기하세요. 야, 니네 여기 모든 student라고 하면 all the students라고 하죠. A를 맨 앞에 빼고 all the students라고 하죠. 그러니까 어순이 정해져 있다라는 거. Half도 half an hour, half an 이런 식으로 half 이렇게 a를 하나 붙이고요. Such a 형명이라고 저는 하나씩 했었거든요. 하, 외울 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Such a nice present네. 어, present네. Quite a good idea네. 꽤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이거 하나만 더 써줄게요. 옆에다가. So, 형, 어, 명사 이렇게 써주시고요. 그래서 저는 외울 때 such a 형명, so 형, 어, 명 이런 식으로 외웠어요. 어, 이거는 암기를 해두셔야지 쓸 수 있다. 자, 다음 페이지 C 탈락이고요. 알파벳 D도 탈락입니다. 네, 그리고 리뷰 테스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죠? 오케이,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가지고.
구도 보면 되지, 나랑.